어통령으로 소개해 주십시오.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어떤 게임이든 이거 대통령이 이거 이, 이거 딱 달면은 이거 어려운데 이거. 바통령 배도님 계시고 뭐 이렇게 등등등 계시지 않습니까?
네. 어둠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럼 써도 되겠다. 자, 오늘 어둠의 전설 대통령 어통령 준희 형님 반갑습니다.
준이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준희 형입니다.
저희가 거진 삼 년 만이에요.
삼 년 만에 뵙죠. 네.
예, 삼 년 만에 뵙는데 어제 본 것 같아요.
<laughs> 달라진 게 없나요?
예, 예. 아니 뭐 그냥 저도 그렇지 않나요?
많이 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그때 그리고 또 혈색도 안 좋았잖아요. 피피하던 시기여가지고.
하얬어요. <laughs> 지금도 하얗습니다.
하얀 건 똑같다. 예.
네.
자, 어쨌든 어둠의 전설이 이게 벌써 이십칠 년 됐지 않습니까? 야,
이십칠 주년을 맞이한 어둠의 전설.
말도 안 되는 서비스 기간이에요.
아, 제가 삼 년 전에 채널 찾아왔을 때 그때는 완전 그 정말 올드했던 어둠의 전설만 보여드렸는데
예. 예. 그리고 게임이 이게 운영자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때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넥슨 알피지 게임들 중에 운영자가 없는 그 무정부 상태의 게임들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레인시아, 어둠의 전설, 아스가르드.
<laughs> 항상 빠지지 않는 어둠의 전설.
<laughs> 예. 그러니까 삼 대장이 있는데 어둠의 전설에도 또 좋은 소식이 있다고요?
네. 테스터님 영상 나가고 그 이후에 기사까지 떴어요.
예. 예, 예. 기사가 떴다고요?
어, 어둠의 전설 운영자들이 세 명이 뽑힌 사람들이
운영자가 이제 드디어 선임이 되면서 넥슨에서 돈을 쓰기 시작해서
얼굴도 오픈했습니다.
와, 거의 뭐 디렉터네요.
아, 그쵸? 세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로스트아크의 지금은 이제 디렉터 한 분이시지만 삼 대장 시절처럼 사실상 어둠의 전설의 삼 대장 분들이네요.
그쵸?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정말 오래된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거기에 그래서 이제 유저들이 준규 형이라 부릅니다.
오. 예.
네, 그래서 우리 준규 형을 우리는 믿고 현재 어둠의 전설을 하고 있다.
준규 형님. 예, 예. 야, 어둠의 전설 분들은 근데 다들 이제 연배가 있으시지 않습니까?
네. 아, 맞죠?
근데 웃긴 게 이제 형님들은 항상 이래요. 뭐뭐 하면 형이야.
네.
준희 형, 준규 형.
<laughs> 형.
뭐뭐 하면 형이야.
네.
어쨌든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오늘 준희 형님과 함께 초대석에서 낱낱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분 모시고 굳이 자신에 대해서 테스트할 필요가 없거든요. 장비 한번 보여주시죠. 야, 삼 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장비에, 또 캐릭터에.
삼 년 전에 저의 캐릭터 루루는 오십만 원 세팅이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아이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현재 끼고 있는 이 아이템들.
와? 인터페이스부터 달라졌어요?
어? 잠깐만요. 어? 반지 어디 갔어?
왜, 왜?
아!
어어어!
아, 잠깐만. 오, 옮겨놨어, 옮겨놨어.
뭐야, 반지! 아, 세수할 때 뺐어요?
<laughs> 잠깐, 옮겨놨어.
<laughs> 잠깐만.
예. 예, 이거 세수할 때 빼면 안 되거든요.
옮겨놨어, 옮겨놨어. 죄송합니다.
예. 자.
현재 이 끼고 있는 장비가 천오백만 원 정도에, 예?
예. 얼만가요? 예? 아니, 뭐야, 이거. 버킨백인데, 이거.
운영자가 돌아오면서 어둠의 전설을 리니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예. 이야.
아! <laughs>
근데 인건비 감당해야 되잖아요.
그건 맞는데 너무 한순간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짜리 게임에서 몇 천만 원짜리 게임이 돼버리니까,
예. 예. 예, 예. 그때 기억이 나, 아직도 나는 게 저희 뽑기 하는데 이만 원짜리인가 그거 뽑았다고, 야!
그죠?
이랬는데.
아, 이제는 이제 아, 이제는 어둠의 전설이 백만 원 단위로 바뀌어버려갖고
소소하지 않아요, 이제? 아, 야, 복귀 유저들은 그러면 몇백 써야 되네요, 그냥.
큰맘 먹고 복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자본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가능은 하지만, 예, 가능은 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예. 시간이 더 많이 든다. 근데 우리 또 형님들이 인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laughs> 아, 왜냐면 저도 이제 딸피에 이제 들어가니까.
네. 아, 그쵸.
예, 게이머들은 이제 삼십 대 넘어가면 이제 게임 할 날보다, 어, 그게 좀 짧아요. <laughs> 예, 예, 예.
손가락이 안 돼요. 손가락이 안 따라줘갖고, 예.
오늘은 세 시간 사냥하면 눈 침침해요.
아, 맞아요. 저희가 기본 두 시간 하는데 두 시간 하고 삼십 분씩 쉬는 시간을 가져요.
예.
<laughs> 연달아서 못 가요.
아, 담탐이 아니라 사실상 그냥 휴식을 취해버리네.
네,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예.
어, 아무래도 좀 게임이 오래되다 보니까, 아, 끼, 아, 여기 지금 반지 쌍.
아, 예. 가지신 것 중 제일 비싼 건 뭡니까, 여기서? 네.
이게 천만 원짜리 반지예요.
네?
천만 원.
두 개 해서?
쌍에 미쳤죠.
야, 티판이네, 이거.
어느 정도 어둠 한다는 사람들은 기본으로 끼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인권템이네요? 옵션이 뭐죠, 이게?
에이씨 무시가 방어 무시. 이게 사, 네네.
아, 상대 방어력 무시하는 거예요. 야, 미쳤네. 씨.
그래서 이게 필수가 됐어요, 반지가. 그러니까 원래 더 비쌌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그 강화석이 풀려가지고 시세가 좀 떨어진 거 맞아요.
아, 예. 네. 네. 근데 궁금한 게, 오케이, 이제 알피지 게임이란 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사실 우리가 모바일 게임 하면은 게임사가 제공해놓은 뽑기에서 뽑아야만 되기 때문에 뽑잖아요.
네.
근데 이 온라인 알피지 게임들은 파밍이 되고 내가 운이 좋다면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럼 쌀먹도 가능한 거 아닙니까?
쌀먹도 가능한데 쌀먹을 하기 위해 세팅을 해야 돼요.
이걸 어떻게 얻는 템인데요?
<laughs> 쌀먹을 하기 위해.
아, 이거 입장권이에요.
그쵸?
게임 입장권이구나.
물론, 물론 쌀먹해서 야금야금 성장할 수 있는데, 아, 그거 그렇게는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네. 예. 네. 아.
우리 지금 나이 먹은 사람들은 돈은 있지 시간은 없거든요.
예. 맞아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지갑을 열 생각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강화석을 이 넥슨 이놈들이 돈 주고 팔아요.
어. 예. 예. 아, 지들이 팔아요?
캐시샵에서 팔아요.
아, 그럼 몬스터는 떨궈요, 안 떨궈요?
몬스터가 떨구는 건 아니고 레이드를 돌면 주간 보상으로 줘요.
예. 어. 아, 주, 아까 결국에는 얻을 수 있는 양도 정해놨네요.
그쵸.
내가 운이 좋다고 열 개 먹을 것도 안 되고 그냥 정해져 있네요.
정해져 있는데 등수 안에 들어야 돼요.
아. 아, 또 공급도 정해놨는데 거기서 또 이제 갈라, 갈드컵을 또 해야 되는.
네. 그쵸, 그쵸. 그, 그러니까 천등 안에 들지 못하면 얻을 수가 없으니까 들기 위해서 성장을 해야죠.
예. 아. 예.
어렵네.
많이 어려웠습니다.
네, 어쨌든 장비가 요렇게 어려워졌다.
네.
네, 그러면은 그래도 기쁜 소식 같은 거, 게임이 그러면 이게 돈 야라를 하게 만들어 놨으면요, 즐길 수 있는 걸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어둠의 전설이 삼 차 승급이 나왔습니다.
이야! 그러면은 이 차 승급이 끝이었어요?
이 차 승급이 끝났었어요.
그러니까 이십칠 년 동안 이 차 승급이 끝이었어요?
그쵸.
이야.
근데 이번에 삼 차 승급이 나오고 사, 새로운 사냥터도 나오고 새로운 마을도 나오고.
이야. 이야. 그럼 그전에는 사냥터는 그냥 고렙 던전은 정해져 있었는데 이십칠 년 동안 내 인생 마지막 사냥터는 여기다.
그쵸. 그쵸. 맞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도 삼 차 사냥터 하나가 정해져 있어요.
예. 예. 아, 정해져 있긴 하다.
탑을 하나 올려놨는데 구 층이에요.
네. 네.
이제 이 자리 싸움 때문에 전쟁이 났습니다.
아, 그럼 위층, 구 층은 이제 펜트하우스겠네요?
아니요. 높이 갈수록 애들이 단계가 높아지니까 단단해서 잡기 아, 힘들어갖고 중층을 좋아해요.
예. 예.
중층.
아, 이게 또 이제 빈익빈 부익부라고, 예?
삼, 사, 오 층. <laughs>
중산층들이 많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 상위권으로 가려면 힘든 거죠.
네.
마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게 패치를 여러 가지 했다는데 그럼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이 화면 보이십니까?
예, 어, 그러네. 화면 비가 달라졌는데요?
저희 옛날에 요만했었잖아요.
맞아요. 그거 제가 강제로 늘어뜨리고.
네, 더 좋은 거. 줌인, 줌아웃.
우와! 이야!
이야, 이게 됩니다.
이야, 이게 되네?
어?
우와, 너, 야, 이거 드디어 내 캐릭터의 모공을!
<laughs>
야, 너 이렇게 왁구가 생겼었구나.
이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일단 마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는 시장.
어.
여기 지금 애기 또 씻기러 갔어요.
예, 그죠?
여기는 이해해 주시고.
예. 유부남 형님들도 이제 애기 시키러 가신 거죠.
네. 자, 여기가 초보 복귀 사람들의 존.
우와! 여긴 그니까 아직 애아빠가 <laughs> 아닌 거예요.
아니요. 근데 대부분이 애기 아빠들이에요.
애아빠예요.
막 아이들이 누구 파파, 누구 엄마, 누구 아빠 이런 아이들이 많거든요.
예. 어, 닉네임 잠깐만 볼까요?
아니요. 여기 애비.
자.
<laughs> 애비가 바로 있었네요. 애비가 있었고, 자기야 애 울어, 자기야 애 좀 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모님들의,
아, 예. 아, 저 찐, 찐테러좀 나왔네요. 아, 예.
네, 요거는 이제 부모들이 된 세대라서,
예. 아, 좀만 더 볼 거야. 아이디 너무 웃긴데?
어, 이거 아내도 있네요. 아내.
야, 애비 아내. 아재분들이 닉네임 기가 막히게 정하거든요.
네, 꼭 뭐 무슨 직자, 무슨 법사 이런 걸 초사이언 이런 식으로.
예. <laughs> 네.
<laughs> 자, 여기는 초보존이에요. 여기는 초보 이 차 이하의 사냥터.
네.
근데 이제 딴 데가 또 있어요. 자, 여기는 마왕 발록을 잡는 곳이거든요.
오? 야, 지금 최고의 보스인가요?
이 발록, 아니요. 훈님 영상 나오고 발록이 출시됐어요.
네. 아, 그때 이후에.
예, 그리고 이번에 또 바실리스크 나왔어요. 총 두 개의 보스가 저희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야, 보스가 이제 있네요.
예.
예전에 멘티스 잡았는데.
그쵸, 그쵸. 바뀌었어. 완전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거는 삼 년 전이고.
야, 좋네, 진짜.
그래서 여기에 사람들이 하여튼, 어, 여긴 좀,
예, 여기는 유저분들이 엄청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좀 이제 쌀먹하는 분들과 삼 차 분들.
네. 아.
어, 어둠의 전설이 운영자가 없을 때만 해도 말도 안 되는 아이디들이 많이 생성이 됐었어요. 막 뭐 주암, 주의 이런 것들 있죠.
예, 예.
그런 써서는 안 되는 단어들이 착한 이름으로 강제로 다 변경시켜버렸어요.
아, 그래서 좀 덜하구나.
운영자가. 네, 착한 이름.
예. 이 삼 차 전직이 나왔잖아요.
네.
근데 알피지 게임에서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이 전직이 주는 성취감이 정말 다르잖아요. 스킬이 바뀌고 뭐 외형이 바뀌든 뭐든 뭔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하, 말 잘하셨어요.
그렇죠.
엄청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무려 백오십만 원의 기술.
백오십만 원짜리 스킬.
백오십만 원짜리 Summon Elemental이라고 있어요.
아, 소환하는 거네.
수토풍화 마법을 max 찍으면 하나로 합쳐줍니다.
예. 예.
자, 쏩니다.
자, 갑니다.
쓰리, 쓰리, 투, 원.
투, 원.
이야! 다 잡았어!
어? 자, 잠깐만요. 설명 다시 읽어도 되나요?
Elemental을 소환해서 강력한 범위 공격을 한다.
아니, 그러니까 소환이 우리가
아, 소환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마법을 소환하는 거예요.
제가 혹시 다시 소환, 다시 해봐도 될까요?
네. 한번 쏴보시겠어요? 오 번 누르고.
이 녀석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녀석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얍! 야, 쩔었다, 너, 야!
백오십만 원. 지금 더 비싸졌습니다. 네.
센 거죠?
네, 엄청 센 거예요. 법사, 마법사한테 지금 최고의 마법. 그리고 meteor가 원래 기본 meteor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죠.
빨간색이죠.
예.
저희 업그레이드에서 팔십만 원짜리 meteor가 생겼어요.
오? 어, meteor를 업그레이드한.
네, 무슨 색일까요?
설마 파란색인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십만 원짜리 스킬.
쓰리, 투, 원.
투, 원.
이야! <laughs> 가스불이 파랗게.
잠깐만요. 누가 부탄가스 가져왔어.
<laughs> 이게 팔십만 원짜리 스킬입니다.
오, 야, 굉장한데요?
굉장하죠?
예. 근데 한 번만 더 볼까요? Meteor?
<laughs> 알겠습니다. 가라! Meteor!
이야. 이 차 스킬 중에 제일 화려했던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 차 스킬 화려한,
이게 비교가 되면 확실할 것 같은데.
화려한 이 차 스킬이요?
네.
어.
이십칠 년 동안 썼던 이 차 스킬이 어땠길래? 자, 이 차 스킬 한번 보여주시죠.
쓰리, 투, 원, 힐.
투, 원.
<laughs> 이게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방금 이펙트들은 엄청난 거예요.
예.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로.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재밌는 거죠. 이게 또 고전 게임들의 이 묘미예요.
네. 맞습니다.
예.
고전 게임들의 묘미가 맞죠. 자, 그리고 삼 차 마을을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야, 좋다. 마을이 중요하죠, 마을.
저희 눈 내립니다.
우와!
겨울이에요.
와, 여러분 필터 쓴 거 아닙니다.
네.
저희가 합성으로 넣은 게 아니야. 편집으로 넣은 게 아니에요.
아, 저희 그 엔진?
예. 예.
엔진을 바꿨대요. 투디 게임에 뭔가 쓰리디를 입힐 수가 있게 바꿨대요.
야, 그러네. 이 눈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눈이 가까워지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입혔는 게 아니란 소리죠.
그쵸, 그쵸. 여기가 나겔링 마을입니다. 나겔링 마을. 삼 차 승급자들만 갈 수 있는 마을인데 여기가 이제 사냥터예요.
예.
탑이 있거든요. 구 층까지 탑.
아, 여기네.
네. 자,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사냥하는지 이, 이거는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예?
일곱 시에 사냥을 해야 돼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와. 그럼 저기에 줄 서야 되는 거예요? 클럽.
먼저 자리 잡으면 임자입니다.
아, 그럼 그러니까 저기 순서대로? 그럼 어디서부터 일 번인 거예요? 여기 일 번이에요?
팀이에요, 팀.
아, 이분들이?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 서버가 리부트이 되잖아요.
예.
리부트이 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그때 먼저 자리를 선점하면 내, 내 땅이 되는 거예요. 유저들끼리의 룰. 지금 사냥하는 팀들 좀 보여드릴게요.
예.
어, 여기도 <laughs> 서 있네요.
오, 야, 이거 뭐 클럽 줄 서 있는 거 마냥.
네.
그럼 이분들이 전부 다 이 층을 쓰는 거예요?
그쵸.
와.
그리고 아마 여기는 사냥하고 있을 건데. 어, 여기도!
이야.
<laughs> 어, 여기 돌리고 있네요.
오, 일사불란하게.
와. 예, 이렇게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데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할게요. 한 층마다 요런 식으로 열세 명이 같이 사냥을 하고 있어요. 열세 명씩.
열세 명의 풀파티예요?
네네. 이번에 이벤트 기간이라 갖고 이쁜 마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희 보세요. 케이크.
아, 이십칠 주년이라?
네, 이십칠 주년. 어둠의 전설 이십칠 주년이라서 이 바닥에 막 눈도 내립니다.
야.
이거 주워 먹으면은 눈사람 세울 수 있어요.
예. 오!
눈의 인형 이, 이거 세워갖고 테스터 사랑해.
예. 어머.
대박이죠.
야, 누가 못 부수나요, 이거는? 부술 수 있네?
삼 년 전 영상이랑 아마 여러분들 비교하면서 보면은 더 재밌을 건데 아이템 창이 좁았었어요.
맞아요.
너무 좁아가지고 지금 넓어졌어요.
굉장히 작았죠.
저희가 그때 요만큼밖에 없었거든요. 한 삼십 칸 정도?
예, 예, 예.
근데 이제 캐시 샵에 한 칸에 천 원씩 팝니다.
예?
한 칸에 천 원.
한 칸이요?
네.
한 줄이 아니라?
한 칸.
예?
한 칸에 천 원씩 여기 팔고 있어요.
어.
한 개. 한 개. 제가 한 백 개 샀는데
아, 자, 여러분들, 자, 당황하지 마세요. 이거 한 칸입니다. 여기 한 칸이야. 이거 한 줄이 아니에요?
어, 한 칸.
그러니까,
네모 하나. 천 원 써서 한 칸을 늘리면 이렇게 생겨요. <laughs> 한 칸에. 그때 돌아다니면서 노점 검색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네.
저희가 검색기가 생겼어요. 한 번에 십만 원.
게임 돈.
네. 그래서 검색해서 하면은 어디 마을에 얼마에 팔고 있다. 요거를 확인해서 저희가 구매할 수 있게 됐다.
어. 야, 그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의 부엉이 같은 거네요.
저희는 이제 나왔어요.
야. 저희가 보스 가기 직전에 준형님께서 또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도파민 터트리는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어둠의 전설에 마신의 보옥 상자라는 걸 팝니다.
오.
이름이 좀 깐지나지 않나요?
예.
요게 구만 구천 원짜리 사면은 열두 개를 줘요.
오.
근데 운 좋으면 이 스노우 세트 오십만 원짜리가 뜹니다.
예. 스노우 세트가 이제 아이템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왁구가 좋아지는.
네. 그냥 뽀대템.
야, 뽀대템.
네. 만약에 테스터님 뽑는다.
예.
기적이 일어날 것 같다. 확률이 영 점 영이네요. 영 점 영이. 아.
이건 타짜 할머니도 안 되겠는데.
<laughs> 근데 서버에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laughs> 오십만 원 이상 썼겠죠.
<laughs> 그죠? 뭐 오백, 오천 썼겠죠?
근데 저희는 여러분 구만 구천 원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만약에 뽑으면 이 자리에서 행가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행가래를 원래 혼자 하나요? <laughs> 쓰리, 투, 원, 가자!
쓰리, 투, 원.
아?
아, 이 에테르가 나오는 거예요. 이 에테르가.
아, 그냥 꽝이에요, 그럼 열 개는?
네. 꽝.
자, 다시 쓰리, 투, 원, 가자!
쓰리, 투, 열 번 남았습니다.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가자! 이제 시작이거든요. 원래 삼, 세 번인데.
맞습니다. 쓰리, 투, 원.
자, 쓰리, 투, 가자!
가자!
아이템 자리가 안 좋아요.
옮겨도 됩니다.
네, 옮겨야 돼요. 이게 그거 아시죠? 원래 그럼요.
아, 뽑기 할 줄 아시네요.
뽑기 진짜 많이 하죠. 자, 동서, 남, 북. 근데 남자는 좌지.
다시 쓰리, 원, 가자!
투. 잠깐만요. 동서, 남, 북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가자! 아! 한숨 아직 안 됩니다.
네.
왠지 아세요?
왜죠?
이제 반 깠어요. 우리가 귤을 까는데 귤 반 까고 나서 먹으면 당연히 껍질을 먹죠. 안 그렇습니까?
당연한 거죠.
아직 다 안 깠어요.
아, 명언 제조기군요.
그럼요.
슛! 아, 이렇게 한번 돌렸다가 돌렸다가 자, 슛. 아, 이제 백 개. <laughs> 무슨 소리를 내는 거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귤 다 깠어요, 이제. 껍데기 안 씹혀야 돼요.
아!
아, 이거 맞나요?
아, 귤인 줄 알았는데 낑깡이었네.
아쉽지만 강화를 이제 해야겠죠?
액대 마셨죠?
이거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쵸?
강화하려고. 지금 저의 투구를 강화시켜 주셔야 돼요. 한 번 강화하는데 열 개가 들어갑니다.
예.
근데 딸깍 하는데 칠천오백 원.
현금으로?
네. 칠만 오천 원 지금 딸깍 하셔야 돼요. 지금 어차피 영강이라서 확률상 팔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 퍼센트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야, 이거 확률이 양난하네, 이거.
이, 이 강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삼 강부터는, 예, 여기부터는 조금 너무하죠.
아니, 왜 무슨 삼 강부터 이래요. 예.
그래서 오늘 백 개로 오 강 만들어주세요.
좋습니다. 해드려요? 진짜 해드려요?
오 강 진짜 만들어주세요.
진짜로?
진짜 해주세요.
이거 딸깍 한 번에 칠천오백 원.
예, 효과음이 없어서 입으로 내주셔야 돼요.
네. 오케이.
징 짜잔 해주셔야 돼요. 음, 짜잔!
짠!
이야! 일 강 팔십삼 퍼센트.
그렇지.
자, 이십 퍼센트.
자, 확률이 이제 갑자기 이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효과음이 켜 있습니다. 온이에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가 입으로 냅니다. 자, 갑니다.
징 짜잔!
짜잔!
와! 이십 퍼센트를 뚫었어.
자, 두 번 만에. 자, 구 퍼센트.
이제 구 퍼센트.
이제 구 퍼센트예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자, 갑니다.
징.
짜잔!
아, 아.
아니.
뭐 하시는 거죠?
지 짜잔!
<laughs> 아, 지금 제 만 오천 원이 날라갔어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지 아!
짜잔! 이거 이 방 나가야 돼요. 아시죠? 미신 같은 거거든요. 지금
제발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저 이천오백 썼습니다.
<laughs> 표정 많이 굳으셨는데. 지 짜잔!
징 짜잔! 아!
아, 뭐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laughs> 구 퍼센트!
아니 뭐야. 찌 짜잔!
징
꺼져.
어?
아! 최소 삼 강은 해주셔야 됩니다.
찌 짜작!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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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준희 형님. 사 강 해드려요? 해드려요, 진짜?
네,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시간차! 짜작!
아!
찌 짜장! 아, 진짜 여기서 바로 여기서 들어갑니다. 본주님! 근데 잠깐만요, 준희 형님 진짜 우리 집 레이드 가잖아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좋습니다.
진짜 한 번만.
지금 저 일어났어요. 저 태수님보다 나이 많아요.
진짜 한 번만. 그럼 제가 이기겠네요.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할까? 수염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할까? 여기서
이 알 깨면 왕 나옵니다.
보겠다.
예예예. 예, 얘가 바실리스크입니다.
자, 나왔고요. 우와, 패턴이 있네. 아, 그럼 탱커분이 앞에 있는 거예요?
네, 탱커가 맞아줘야 돼요.
어그로를 일부러 빼시는 거구나. 우와, 패턴이 엄청 많네.
이거 패턴이 열 가지 돼요.
예. 그리고 바실리스크가 노이즈 캔슬링 했나봐요. 소리는 따로 안 나네요. 자, 다들 살리고요. 둘, 또 다시 기절.
아, 아, 요렇게.
어? 네! 오늘 준희 형님 또 오랜만에 모셔서 어둠의 전설 다양한 패치와 많은 분들이 그리워할 만한 게임인데 이렇게 잘 살아있다라는 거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이 어둠의 전설 분명히 이거 영상 보고 복귀하실 우리 형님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 복귀하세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계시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어둠의 전설 노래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어둠의 전설 어둠.
어둠의 전설 어둠.